하나님의 소원을 놓고 기도하면 하나님이 응답하세요. 하나님의 소원은 그대가 그분을 믿는 것이며 세상에 그분이 전파되는 것이에요. 그분을 믿고 그분을 전하는 그대 되길 바래요. 하나님의 소원을 이루며 하나님의 응답받는 그대가 될 거예요. 그분은 예수 그리스도예요. 안녕하세요. 2021년 8월 1일 오늘의 기도와 성경 말씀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546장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토록 주를 찬송하리라. 소리 높여 주께 영광 돌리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성령 인도하는 대로 행하며 주님 품에 항상 안식 얻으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아멘. 마귀는 거짓의 아비, 삼킬 자를 찾아다니는 울부짖는 사자 같은 존재입니다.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야 합니다. 무시로 성령 안에서 기도해야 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그리스도 구원자이십니다. 참 선지자, 참 제사장, 참 왕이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게 하옵소서. 말씀과 기도와 전도와 중심의 삶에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옵소서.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너희에게 참으리요. 네 아들을 이리로 데리고 오라 하시니 올 때에 귀신이 그를 거꾸러뜨리고 심한 경련을 일으키게 하는지라. 예수께서 더러운 귀신을 꾸짖으시고 아이를 낫게 하사 그 아버지에게 도로 주시니. 누가복음 9장 41절에서 42절 말씀입니다.